이번 세션을 장식해 주실 분은 리얼리탈의 이현 부대표님이십니다. 주제는 스타트업이 바라보는 GameFi의 미래, 시장과 제품 관점이라는 주제입니다. 아마 스타트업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현 부대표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스타트업 리얼리탈에서 블록체인 게임을 만들고 있는 이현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런 소중한 기회를 만들어주신 BWB 2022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GameFi 시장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게임 산업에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다 익히 알고 계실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저는 저희 스타트업 리얼리탈 팀이 GameFi 플랫폼 그리고 블록체인 게임을 만들게 된 고민의 과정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확신하게 된 이 GameFi 시장에 대한 미래를 시장과 제품의 관점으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저희가 스타트업을 시작하고 나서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는 왜 일반적인 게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GameFi 시장에 들어와서 GameFi 플랫폼을 만드냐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답을 한번 저희가 매크로적인 관점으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게임 산업은 인터넷의 보급과 함께 게임 빌드를 하드웨어에 다운로드할 수 있게 됨에 따라 패키지, 정액제, 부분 유료화 등의 시스템을 거치면서 전 세계 유저들은 비교적 낮은 진입장벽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게임사들은 유저의 증가와 BM 구조의 발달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매출을 발생시켰고, 이를 통해서 또 다양한 컨텐츠들을 개발하고 제공해주면서 전 세계 게이머들을 굉장히 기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이런 과정들 속에서 게임 제작사 그리고 <clears throat> 게임 타이틀의 출시 숫자가 매우 비약적으로 증가하게 되었고, 시장의 자본 역시 매우 거대해졌습니다. 즉, 영화 산업의 발전과 마찬가지로 블록버스터급 타이틀이 탄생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서 대형 게임 제작사가 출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형 게임 제작사들은 더욱더 재미있는 게임들을 더욱더 많이 만들어내기 위해서 매우 공격적으로 소규모 게임사들이 인수하면서 그 몸집을 키워왔습니다. 그리고 게임 산업이 고도화되면서 대형 게임 제작사들은 다양한 수익 경험에 대한 경험들을 내재할 수 있게 되었고요. 이렇듯 모든 게임사들이 경쟁력 높은 인력과 막대한 자본으로, 거대한 자본으로 이런 게임 산업의 시작을 실제로 주도해 왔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수익성으로 인해서 게임의 다양성 및 창의성은 감소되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또한 대형 게임 제작사들의 이런 경쟁들이 매우 심화됨에 따라서 저희와 같은 스타트업이 적은 인력과 자본으로 이 게임 산업 내에서 성과를 내기는 비교적 어려운 환경이 되었습니다. 위와 같은 산업의 발전은 안타깝게도 게임사들의 매출 구조에 대한 환경에 대한 한계를 야기시켰습니다. 기업은 존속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매출과 수익이 필요하고요. 수익성에 초점을 둔 게임이 출시되는 건 매우 당연합니다. 게임사들은 매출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게임 컨텐츠가 제공하는 보상을 상회하는 매우 매력적인 유료 재화 아이템들, 그리고 지속적으로 소모되어야 하는 컨텐츠들을 개발하여 제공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료 아이템들의 상품들이 기존 컨텐츠가 제공하는 보상들을 비교적 의미 없게 만들게 되었고, 이는 게임 플레이의 지속성에 장애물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장애물들은 지속적이고 소비되어야 하는 소비 컨텐츠를 개발하는 게임사들에게 어려움을 야기시켰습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개발해야 되는 이런 컨텐츠에는 막대한 인력과 거대한 자본이 계속적으로 투입이 되어야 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자본들을 회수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성공 공식하에 대규모 유저들에게 흥행을 해야만 해당 자본들이 회수가 될 수 있을 수밖에 없었고, 어떻게 보면 게임 본질의 재미에 대한 탐구보다는 소비자들의 구매 욕구를 어떻게 촉진시킬 수 있었느냐가 어떻게 보면은 웰메이드 게임들의 기준이 되는 것이 빈번해졌습니다. 최근 들어 게임사와 유저들 간의 갈등이 빈번해졌습니다. 2000년대만 해도 딱히 이런 사례들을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요. 저희들은 이런 게임사와 유저들 간의 갈등의 핵심 요인은 바로 주주와 유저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분리되어 있는 주주와 유저를 둘 다 만족시키는 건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주주를 만족시키기 위해선 매출이 더욱더 극대화되어야 될 것이고요. 유저를 만족시키기 위해선 그 반대로 게임 플레이 혹은 다양성을 추구해야 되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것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듯 이 주주와 유저는, 즉 유저와 회사는 매우 상반된 이해 집단입니다. 그리고 이 상반되어 있는 이 집단이 지속 가능하게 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과제일 것입니다. 모두가 게임에 진심이었던 작은 팀인 저희는 현재 시장 환경 속에서 GameFi가 비록 완벽한 대안은 될 수 없더라도 해결 방향성은 제시해 줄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GameFi에서는 유료재화 판매 모델이 게임사의 매출에 혹은 수익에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게임사는 자산화가 가능한 게임 내 재화를 발행하고 보유하게 됩니다. 가상화폐를 포함한 현재 모든 화폐는 사회적 인정의 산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재화를 가치에 맞게 사용하게 되고 그 가치에 맞게 거래를 해나감으로써 화폐는 신뢰를 갖게 됩니다. 아직은 신뢰도가 낮은 우리 가상화폐의 가치 역시도 이 가상화폐의 가치는 결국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용을 하게끔 하느냐가 그 중요한 척도가 될 것입니다. GameFi가 게임 내 고도화된 경제 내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재미가 있다라고 하면 게임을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들, 즉 유저들은 해당 화폐를 계속적으로 거래를 하게 될 것이고 해당 화폐는 신뢰를 쌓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뢰는 화폐 가치를 유지 또는 상승시킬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GameFi product를 만들고 있는 게임사들은 이런 화폐 가치의 상승을 통하여 회사 운영을 충분히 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기존 유료 아이템들의 판매 혹은 캐릭터들의 판매보다는 훨씬 잠재력이 큰 수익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GameFi를 만드는 게임 제작사들은 어떻게 보면 단기간의 매출보다는 게임의 재미 그리고 생태계를 개발하는 데 오히려 더욱더 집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재미에 필요한 다양한 시도들이 가능하게 됩니다. 저희 역시도 레타워즈라는 단일 게임만 개발해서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GameFi 플랫폼을 추구하는 역시도 이 플랫폼 내에서 다양한 것들을 시도함으로써 저희의 거버넌스 토큰의 가치가 유지 또는 상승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GameFi의 최종 형태는 DAO이며 완전 분산화된 회사의 운영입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들은 해당 유저가 보유한 재화 양에 따라 생태계로부터 발생된 매출을 분배받습니다. 그리고 게임사 역시 이런 생태계 구성원에 불과하게 됩니다. 기존 게임 플레이어들은 이들의 소비가 결국 게임사들에게만 이득이 되는 구조였다라고 하면 GameFi에서는 회사와 거의 동등한 위치에서 해당 매출을 공유받습니다. 또한 미래에는 직접 DAO와 같은 의사결정으로 유저들이 생태계를 더 잘 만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정책과 운영을 수립하게 됩니다. 즉 이렇게 되면 유저와 회사, 주주와 유저, 회사는 거의 동등한 위치에 서게 되며 이렇게 동등한 위치에 서게 된 이 집단들의 갈등은 최소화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처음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용어는 바로 이 생태계라는 용어였습니다. 토큰 생태계, 게임 생태계 등 생태계라는 용어를 모든 프로젝트들이 중요시했던 이유를 저희들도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그 하루하루를 지나가면서 그 중요성을 더욱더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GameFi는 기존 게임 산업이 성장하였던 흐름과는 매우 다른 역학관계로 움직일 것입니다. 기존 레거시 산업이 어떻게 보면 화학 비료를 통한 대규모의 농장이었다라고 하면 GameFi는 자연과 함께 공생해 나가는 과거의 유기농 농사와 매우 비슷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나쁜 영향을 끼치는 해충도 새도 결국 하나의 공생관계를 오랫동안 지속시키는 환경을 같이 만들어가는 것이 핵심일 것입니다. GameFi에서는 주주와 유저가 하나입니다. 이상적인 파트너로서 회사가 존립할 수 있을 것이고요. 장기적으로는 회사와 유저가 구분되어진 것이 아니라 생태계 구성원으로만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상업적인 매출이 아니어도 컨텐츠, 유저, 커뮤니티가 유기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생태계를 잘 구축할 수만 있다라고 하면 매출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즉, ideal한 다양한 게임들을 만들어도 생태계의 구성원들 모두 그 혜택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기존 레거시 산업과 저희 GameFi 산업에서 핵심적인 차이 중 하나는 매출을 유저들과 공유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스템이 적용되기 위해서는 기존의 사고방식을 벗어나 아예 새로운 관점에서 회사가 설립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일즈, 마케팅의 관점에서 얼마나 팔 것인가, 얼마를 이익을 낼 것인가가 중요했다라고 하면 GameFi 산업에서는 어떻게 하면 가치를 올릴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가치에 대한 viewpoint가 또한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고객과의 관계, 회사의 운영, 그리고 플랫폼에 대한 운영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으로 새롭게 정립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러한 측면에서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건 토큰 생태계 그리고 게임 생태계를 위시하여 아예 새로운 관점에서 새로 세워진 조직, 즉 스타트업이 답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러한 시장 변화는 GameFi 산업의 미래가 될, GameFi가 앞으로 게임 산업의 미래가 될 것이라고 저희가 확신하게 된 계기가 되었고요. 앞으로 이렇게 계속 가속화된 이러한 시장의 변화들은 GameFi의 성장을 더욱더 가속화시킬 것이라 믿습니다. 다음으로는 제품의 관점에서 바라본 GameFi의 미래입니다.
게임은 이미 우리 삶 중에 가장 중요한 second life 중 하나입니다. 모든 엔터테인먼트들이 그러하듯이 모든 엔터테인먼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람들에게 과연 하루 중 얼마만큼의 시간을 소비하게 하느냐가 핵심일 것입니다. GameFi product는 여기에 있어서 내 삶과 조금 더 밀접하게 이어주는 매우 강력한 동기 요소를 제공합니다. 즉, 게임에 DeFi가 붙게 되면서 유저들의 자산이 생기게 되었고, 자산화가 가능하게 됨에 따라 단순히 시간을 할애해서 플레이했던 게임이 자산화가 가능한 방식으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각 플레이어들 본인의 삶에 조금 더 큰 비중으로 다가오게 되었고요. 이 GameFi product에 조금 더 고관여된 참여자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러한 부분을 이 GameFi product에 있어서 진지함이 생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진지한 참여를 어떻게 하면 지속 가능하게 할 것인가에 대한 답을 기존 GameFi product들과 함께 해답을 찾아가고 있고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세 가지가 이거에 대한 핵심적인 해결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게임은 재미가 우선입니다. 재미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다양한 해석과 관점이 존재할 수 있겠지만 저희들은 유저들 간의 상호작용 속에서 발생되는 유저들 간의 희노애락 그리고 갈등 등이 재미의 핵심, 온라인 게임에 있어서의 재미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기 위해서는 이 게임 안에 경쟁, 과시, 전략, 역할, 행운 등의 요소들이 적절히 배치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재료들이 어떤 accident를 통해서 하나로 표출되고 어떻게 잘 어울리게 만들 수 있느냐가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 게임인 리니지의 공성전이 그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재미있는 accident가 DeFi와 엮이게 된다라고 하면 유저들의 진지한 참여로 인해서 몰입이 더욱더 강하게 불러일으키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존 게임들에도 현실 자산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게임들이 있는데 GameFi에서는 이런 유저들의 자산들이 더욱 철저하고 안전하게 보호되기 때문에 재미와 몰입에 대한 부분들이 매우 극대화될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GameFi의 핵심 가치 중 하나는 바로 이 NFT입니다. 유저들에게 영구히 귀속되는 자산의 성격을 갖는 이 NFT는 사실 GameFi 시장에 있어서는 아직 이상적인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NFT가 사용하게 될 GameFi 서비스가 오랫동안 존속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본질적인 의미에서는 유저들에게 영구히 귀속되는 자산임은 맞으나 서비스가 지속되지 못한다라고 하면 해당 NFT의 가치는 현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유저의 자산을 영구히 가치 있게 지속시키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서비스의 지속성입니다. 생명력이 길었던 기존 게임들은 end 컨텐츠가 없는 경쟁 컨텐츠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타크래프트, LOL, 펍지 등이 그 예고요. 이러한 컨텐츠들은 모두 이기고 지는 경쟁들이 있고 이것에 대한 보상을 다른 컨텐츠로 풀어냄으로써 컨텐츠의 생명력을 계속 불어넣었습니다. 컨텐츠는 유한할 수밖에 없으나 유저들이 만들어가는 스토리는 매우 무궁무진합니다. 게임사가 계속 영구히 컨텐츠를 개발해서 제공하는 방식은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잘 짜여진 유저들이 놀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어주고 그 안에서 유저들이 계속해서 컨텐츠들을 재생산해 나갈 수 있는 방식이 이 문제에 대한 해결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무리 잘 만들어진 게임이더라도 영원히 지속되는 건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현재 서비스되고 있는 레타워즈라는 게임에서 사용되고 있는 NFT 그리고 재화가 저희 플랫폼 내에서 만들어진 모든 게임에서도 동일하게 사용되게끔 할 것입니다. 2차, 3차 게임 라인업들이 계속해서 업데이트 될 것이고 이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수명과 유저들의 자산의 가치는 유지 또는 상승이 될 것이고요. 더 먼 미래에는 유저들이 혹은 홀더들이 저희 플랫폼 내에서 게임을 개발하게 되고 서비스하게 될 때는 앞서 말씀드렸던 이 영구적인 서비스라는 것이 그냥 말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현실 가능한 부분으로 다가올 것이라 믿습니다. GameFi를 만드는 게임사는 게임을 개발하는 게임사이기 전에 화폐를 발행하는 주체입니다. 화폐는 본래 가치는 0이었습니다. 그런데 상호간의 약속이자 상호간의 인정으로 이 화폐의 가치들은 인정을 받고 신뢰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신뢰도를 쌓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투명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contract에 그쳐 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저희 블록체인의 기술들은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곧 off-chain으로 분류되고 있는 게임 내에 있었던 모든 핵심 요소가 on-chain으로 들어서게 되면 플레이어들은 저희 개발자와 같은 위치에서, 동등한 위치에서 게임의 확률과 규칙을 열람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회사의 매출 또는 수익 역시도 회사의 운영진과 같은 동등한 자격으로 열람이 가능할 것입니다. 이러한 투명성이야말로 높은 신뢰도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매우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는 이러한 부분들이 블록체인 게임 산업과 기존 레거시 게임 산업을 차별화하는 제일 큰 요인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희가 지금 서비스하고 있는 레타워즈는 앞서 말씀드렸던 이러한 철학과 고민을 바탕으로 그려진 청사진의 시작점입니다. 유저들의 갈등 그리고 이 경쟁 요소를 투표와 양 진영 간의 전쟁이라는 accident로 풀어냈습니다. 기존에 end 컨텐츠가 없는 경쟁 컨텐츠들처럼 저희는 유저들에게 자유롭게 경쟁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저희 레타워즈 안에서는 각 세력에 속한 유저들이 전쟁 승리 시 획득하게 될 땅 그리고 진영 등을 전략적으로 수립하게 됩니다. 본인에게 더 유리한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각 세력의 커뮤니티를 통해서 끊임없이 다른 유저들을 설득해 나가야 될 것이며, 본인이 속한 세력이 조금 더 유리하게 선택을 내릴 수 있도록 끊임없이 의견을 개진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겪는 유저들 간에 발생되는 갈등 등이 저희 게임의 가장 재미있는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GameFi에 보다 적합한 게임을 형태를 고민하면서 새로운 장르를 만들었습니다. 기존 게임들은 게임과 서비스가 주는 보상이 주를 이루는 선형적인 구조였다라고 하면, 저희들은 유저들 간의 수요와 공급, 그리고 그에 따른 합리적인 선택들이 이러한 유저들의 보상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가장 잘 살리기 위해서 저희는 전쟁과 지원이라는 시스템을 결합하여서 war management, war 커뮤니티 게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너무 원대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저희는 완전 탈중앙화된 플랫폼 그리고 서비스를 지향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기술적 그리고 기획적 확장성을 갖추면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향하는 이상적인 GameFi 플랫폼을 완성하는 길은 비교적 어려운 일이겠지만 저희는 그 과정 속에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탐구하면서 해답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 생태계에 기여할 수 있는 건강한 GameFi 플랫폼을 느리지만 천천히 포기하지 않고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발표 잘 들었습니다. 이현 부대표님의 발표였습니다. 평소에 왜 GameFi인가 라는 의문을 가졌던 분들이라면 아마 명쾌한 해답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와 더불어서 리얼리탈에 가지고 있는 비전도 같이 들어볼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